에스겔서 20장 1절로 9절까지 찾으신 줄 알고 함께 읽겠습니다. 일곱째 해 다섯째 달 여섯째 날에 이스라엘 장로 여러 사람이 여호와께 물으려고 와서 내 앞에 앉으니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이스라엘 장로들에게 말하여 이르라. 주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느니라. 너희가 내게 물으려고 왔느냐? 내가 나의 목숨을 걸고 맹세하거니와 너희가 내게 묻기를 내가 용납하지 아니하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인자야, 내가 그들을 심판하려느냐? 내가 그들을 심판하려느냐? 너는 그들에게 그들의 조상들의 가증한 일을 알게 하여 이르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옛날에 내가 이스라엘을 택하고 야곱 집의 후예를 향하여 내 손을 들어 맹세하고 애굽 땅에서 그들에게 나타나 맹세하여 이르기를 나는 여호와라 너희 하나님이라 하였노라. 그날에 내가 내 손을 들어 그들에게 맹세하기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어 그들을 위하여 찾아 두었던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요 모든 땅 중에 아름다운 곳에 이르게 하리라 하고 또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눈을 끄는 바 가증한 것을 각기 버리고 애굽의 우상들로 말미암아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 나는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니라 하였으나 그들이 내게 반역하여 내 말을 즐겨 듣지 아니하고 그들의 눈을 끄는 바 가증한 것을 각기 버리지 아니하며 애굽의 우상들을 떠나지 아니하므로 내가 말하기를 내가 애굽 땅에서 그들에게 나의 분노를 쏟으며 그들에게 진노를 이루리라 하였노라. 그러나 내가 그들이 거주하는 이방인의 눈 앞에서 그들에게 나타나 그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었나니 이는 내 이름을 위함이라. 내 이름을 그 이방인의 눈 앞에서 더럽히지 아니하려고 행하였음이니라. 아멘. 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새벽에는 에스겔서 20장 1절로 9절까지 우상을 버리는 비밀, 이게 제목이 되겠어요. 우상을 버리는 비밀. 본문에 보면은 이스라엘 장로들이 바벨론 포로지에, 바벨론에서 장로들이 에스겔 선지자를 찾아옵니다.
그리고 그들은 하나님께 묻고 싶어 왔죠. 그런데 하나님이 독특하게 반응합니다. 하나님이 3절에 보니까 대답하시기를 내가 너희에게 대답하지 않겠다 이렇게 단호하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왜 그러셔야 되는가? 하나님이 왜 그러실까? 유심히 보니까 그들이 하나님께 묻기는 하는데 그 마음은 이미 하나님을 떠나 있었기 때문인 거죠. 입술로는 하나님을 찾는데 근데 삶 자체가 우상을 따르고 세상에 이렇게 이제 접붙임 당한 거예요. 그 세상을 따라 사는 겁니다. 그 형식적으로만 이제 하나님을 찾는 거죠. 자, 이게 이제 남의 일이 아닙니다. 오늘 우리도 하나님께 기도하고 문제 해답을 얻고자 주님 앞에 나오지만은 만약에 내 마음이 하나님을 떠나 있다면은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응답하지 않으실 수 있다. 예, 그런 거죠. 오늘 그래서 이제 하나님은 장로들에게 이스라엘 역사를 다시 말씀하시는 거 아닙니까? 5절 6절에서 보니까 하나님은 애굽 땅에서 이스라엘을 선택하시고 그들에게 뭐라고 하시냐니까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다. 쭉 이제 말씀하시는 거예요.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다. 그래서 애굽의 우상을 버리고 언약 백성으로 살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러나 7절에서 그들은 애굽의 우상을 여전히 붙드는 거예요. 우상을 붙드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서 핵심은 이제 8절인데요. 8절 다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까? 그들이 내게 반역하여 내 말을 즐겨 듣지 아니하고 그들의 눈을 끄는 바 가증한 것을 각기 버리지 아니하며 애굽의 우상들을 떠나지 아니하므로 내가 말하기를 내가 애굽 땅에서 그들에게 나의 그다음 뭐였습니까? 분노 쏟으며 그들에게 그다음 뭐라고요? 진노를 이룬다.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자, 8절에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진노와 분노, 분노와 진노를 쏟아버리겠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왜 그럴까? 그 이유가 무엇일까? 라고 보니까 애굽의 우상을 떠나지 않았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자, 여기서 우리는 중요한 진리를 이제 발견할 수가 있죠. 그러면 우리가 우상을 떠나려면은 어떻게 해야 하는가 보니까 8절에 정확하게 정답을 두 가지를 말씀하시는 거예요. 8절 초두에 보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해야 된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장소, 그 시간을 놓치지 마라. 더 쉽게 말하면 예배 시간, 이걸 철저히 지키라라는 거죠. 왜? 거기서 하나님을 만나고 말씀으로 찾아오시는 주님을 뵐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해야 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지 않은 거예요. 그러니 우상을 섬기게 되고 하나님 앞에 버려지게 되고 멀어지게 되는 그런 현상을 맞이하게 되는 거죠. 두 번째는 8절 안에 또 있습니다. 중반부에 보시면은 우상을 떠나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뭐냐? 8절 중반부에 이렇게 기록하죠. 그들의 눈을 뜨는 바 가증한 것을 각기 버리지 않았다라고 마침표를 찍어요.
가증한 것을 각기 버리지 않았다라고 기록하는 겁니다. 자, 여러분, 그들의 눈을 뜨는 바 가증한 것을 버리지 않았다. 이게 뭘까? 한마디로 말하면은 서두에 제가 말씀드렸죠. 몸은 출애굽에서 하나님이 불기둥과 구름기둥 쭉 따라가는데, 근데 마음이 아직 따라오지 않는 거예요. 마음은 아직 애굽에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한 번씩 한 번씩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뭘 하냐니까 물 때문에, 길 때문에, 고기 때문에, 뭐 때문에 이렇게 뭐 할 때마다 불평할 때 딱 나오는 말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니까 애굽에 있을 때 우리가 종으로 있었지만은 그래도 그때가 좋았는데 막 이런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마음이 완전히 이제 떠나지 않은 거죠. 며칠 전에 그 전에 했던 이제 신혼 부부를 좀 만났습니다. 만났는데 이 친구들이 <laughs> 부부 싸움을 하면 어떻게 하냐니까 쪼르륵 가가지고 부모님한테 간대요. 성경에 보면 창세기 2장 18절인가? 하여튼 창세기 보면은 부모를 떠나 이렇게 돼 있잖아요. 결혼에 그게 사랑하는 부모님을 떠나가지고 이 경제적 독립, 그 다음에 몸으로의 독립, 감정적으로의 독립, 이게 이루어져야 되는데, 그래 이 친구들 말을 가만 들으면 그래 부부싸움 가끔 해요? 이래 물었더니 목사님 뭐 매일마다 합니다. <laughs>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싸우고 난데 어떻게 하냐고 했더니 이 자매가 이 젊은 집사님한테 쪼르륵 부모님한테 찾아간대요. 집이 가까이 있으니까, 대신동에 있으니까. 가만 듣다니까 싸웠던 이야기, 남편의 이야기 그걸 쭉 다 한대요. 그래서 제가 하는 말이, 그러면 부모님이 행복하겠냐고. 부모님이 남편하고 싸우고 남편이 이랬다 저랬다 다 말하는데 그걸 좋아하겠냐고. 조 집사님, 그러지 마소. 예, 부모님이 그 앞에서는 딸이니까 들어주지. 근데 이제 독립할 마음을 가지고 그렇게 이제 살아야지. 남편이 어떻다 저렇다 다 말한다고. 그걸 또 기쁘게 이야기해요, 저한테. <laughs> 그래서 영적인 독립, 믿음의 독립, 감정적인 독립, 뭐 도움을 받을 때도 있지만은 가급적이면은 어떻게 일거수일투족을 다 말하냐, 부모님한테. 그 말한다고 부모님이 행복하냐. 행복할 때도 있겠지만은 힘든 걸 들으면 어떻게 또 행복하겠어요. 아, 이거 저 시집 가서 이제 성인이 됐는데 쪼르륵 달려와가지고 다 남편이 어떻고 저떻고 다 말하면, 이스라엘 백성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마음을 떠나지 못하는 거예요. 우리는 떠나느냐? 우리도 이제 만만치 않습니다. 이렇게 하나님 말씀을 듣지도 않고 가증한 것을, 우상들, 이 마음을 완전히 떠나와야 되는데 여전히 마음은 우상, 그때 떠나지 못하는 거죠. 이러니 아까 8절 마지막에 뭐랬냐니까 분노와 진노라는 단어가 연이어서 나와버렸어요. 분노와 진노를 쏟아내겠다. 하나님이 이렇게 엄포를 하신 겁니다. 그런데 또 하나님이 독특하세요. 9절로 바로 넘어갑니다. 8절에서 9절로 넘어가는데 그러나라고 시작하는 거예요. 이게 이제 반전이 나는 거 아닙니까? 그러나 내가 그들이 거주하는 이방인의 눈 앞에서 그들에게 나타나 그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었나니 이는 내 이름을 위함이다. 하나님이 하나님 스스로를 위해서 다르게 하겠다. 너희가 진노와 분노와 진노를 맞아도 당연한데, 그런데 내가 내 이름을 위해서 여호와라는 스스로 존재하는 자, 신 중의 신, 이걸 위해서 내가 이방인 앞에서 너희를 치지 않겠다. 이렇게 이제 말씀하시면서 잘 넘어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명예 그리고 언약하신 이 약속, 그래서 이것을 이스라엘에게 끝까지 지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은 계속 반복해서 언약을 배반하고 배신하고 배반하고 배신하고 하나님을 끝까지, 그러나 하나님은 이제 언약을 지키신다는 거죠. 자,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이제 우리의 모습을 좀 발견해야 되겠죠. 왜? 이스라엘의 모습은 바로 우리의 모습입니다. 우리의 모습은 우리 후손의 모습인 거고. 사랑하는 새벽의 성도 여러분들, 오늘 새벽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셨죠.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다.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우리의 기도 제목보다 더 중요한 게 뭐냐? 하나님과의 관계성입니다. 관계성. 하나님이 내 아버지다. 하나님이 나의 유일한 이 중보자고 또 유일한 구원자다. 이게 정확하게 우리 안에 들어와 있어야 이 마음의 독립, 이게 좀 이루어질 텐데, 이게 결혼을 했는데 아직 독립을 못한 거예요. 이게 부모 마음은 더 슬프고 아프고 무거워지고. 그래서 하나님을 잊지 않고, 하나님을 이 속에서부터 잊지 아니하고 은혜를 망각하지 말고, 그 다음에 우상을 하나하나 버리고, 그죠? 특히나 우상이라는 게 뭡니까? 애굽의 그 나일강, 태양신, 라라는 신, 그 다음에 짐승들 얼마나 많습니까? 그 피계, 이파, 악도, 구매, 흑장, 이 10계명의 이 10개의 이 재앙들 전부 다 이제 우상을 하나님 치시는 거잖아요. 10가지 재앙으로. 그런 것들이 얼마나 많아요. 그런 것에 대한 아직까지 이 영적인 독립, 심령의 독립, 이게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오늘 이제 쭉 말씀하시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분노, 진노 안 쏟아낸다. 왜? 내가 너희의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렇다. 이렇게 이제 말씀하셨어요. 우리도 오늘 제목이 이제 우상을 버리는 비밀이었어요. 우상을 어떻게 버리느냐? 하나님을 잊지 않고 말씀으로 찾아오시는 하나님을 끊임없이 만나고요. 그리고 우리가 일상 가운데서 마음의 독립, 그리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 주님만 의지할 때, 우상을 짝짝 버려가면서 의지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응답하시고 역사해 주실 줄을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여러분 어떤 일이 있어요. 어떤 일이 없는 게 아닙니다. 어떤 일이 있습니다. 그래 어떤 일이 있어도 마음을 잘 잡수셔야 돼요. 이제 경상도 말씀 그런 거 있잖아요. 밥 진지 잡사는겨, 어르신 뭐 잡사는겨 이런 거 말하잖아요. 우리도 마음을 잘 잡수셔야 돼요. 이 자리에 계신 어르신들 마음을 잘 잡수시고 <clears throat> 마음이 약해질 때마다 아, 하나님이 내 아버지지. 감당할 만큼 주신다. 피할 길도 주신다. 나에게 어떤 일이 있어도 가장 좋은 걸로 주신다. 이걸 철저하게 믿어야 어떤 일이 생겨도 마음을 떠나지 않는 거예요. 불평이 하지 않는 거죠. 그래서 마음을 잘 잡수시고 그 가운데 하나님을 끝까지 믿으시고 오늘도 행복한 삶. 그리고 지난 주일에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빛을 회복하라. 광복이죠. 빛광채에다 회복할 이 복자니까. 광복. 오늘도 여러분들의 이 신앙, 빛을 모신 자, 그리고 우리도 세상에 빛을 했으니까 여러분들의 이 빛된 하루를 잘 드러내시는 새벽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